안녕하세요 여러분, 준입니다. 자, 요번에 진화카드 두 개가 그냥 이거 왜 나만 쓰고 있는 거 같냐? 이 머스킷도 아무도 안 쓰고, 야, 이 진화대포는 좀 쓸 줄 알았는데 진짜 이것마저도 아무도 안 써. 게임하면서 정말 쓰는 사람 단 한 명도 못 봤어. 그 전 세계에서 지금 나 혼자 쓰고 있는 그런 느낌이에요. 자, 그래도 나는 꿋꿋하게 쓴다. 진화대포 떡상을 위해서 오늘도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진짜 이 정도로 아무도 안 쓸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거든. 단 한 명도 못 봤어. 진짜 게임을 수십 판을 돌렸는데 진화대포 쓰는 사람을 본 적이 없어. 이거 나를 위한 카드인가? 슈퍼셀이 나만 쓰라고 만들어준 카드인 것 같기도 하고. 야, 이거 뭐야, 배틀램이야? 진화페카는 진짜 야, 너프 먹었는데도 오지게 나오더라. 얘는 뭐 <laughs> 불멸이야. 안 죽어. 야, 이럴 줄 알았다. 반대 뛰고. 아, 파볼. 야, 하필 파볼이네. 이거 잘 막아야 된다. 지금 스킬 한번 써주고 이거를, 아, 야, 참, 이거 반대 배틀램 뛸 수 있어가지고 택배로 막고 대포 아껴줄게요. 그럴 줄 알았다 이놈. 어? 이놈의 자식아 아주 그냥 하는 게 뻔하지. 어? 반대 뛰는 거. 자, 일단 깔끔하게 수비했고, 야, 이거 일단 파볼 있어가지고 이거 돼지 갈라치기 해야 되거든? 아, 잠깐만, 낼 게 없다. 야, 이거 아초킨 몸빵이. 아, 아까워. 아, 왜 이렇게 아파? 야, 이거 스킬 잘 써야 된다. 스킬 컷 안 당하기 전에 써야 돼. 야야야, 이 자식, 이 자식. 한 대만. 아, 야, 좀 감전 빠졌잖아. 해골병사 바로 들어간다. 이거 아니야? 아, 이거 아니다. <laughs> 야, 이거 감전 빠진 거 보고 급발진해가지고 어, 굉장히 민망하네. 어, 아까워라. <laughs> 내 진화카드. 야, 통나무 굴려주고 갈라치기 간다. 자, 팝을 어디다 때릴 거야? 오케이, 이러면은 오른쪽 게이득. 자, 데미지 들어가죠? 나쁘지 않아. 이거는 택배로 막을게요. 야, 이거 또 페카가 나올 텐데 페카 나오면은 반대로 한번 띄워줘야 되거든? 어, 잠깐만. 야, 이거 이건 스킬 안 쓰고, 야, 이거 갈라줄게. 아, 잠깐만. 와, 타이밍 보소. 야, 스킬. 아, 스킬 너무 빨리 썼나? 아, 야, 잠깐만. 야, 큰일났다. 이머전시, 이머전시. 삐뽀 삐뽀. 야, 이거 배틀램 들어온다. 자자자자자자자자. 보여줘! 너의 힘을 보여줘! 야, 이걸 피해가네. 잠깐. 아니, 도대체 어떻게 피한 거야? 저 포화 속을 그냥 뚫고 들어오네. 아, 잠시만. 이건 아니지. 야, 삼 대 일 가르기. 자, 지진. 통나무까지.
쓰면서 마법아처 끊어주고. 아, 잠깐만. 아, 야, 이거 아싸? 해골병사. 자, 돼지랑 같이 한번 들어간다. 파블 떨어지나? 하지만 파블로 깔끔하게 정리 안 될 것 같은 그림? 그렇지. 아, 야, 괜찮아. 많이 때렸다. 아, 힘들게 순환 돌렸는데 진화대포. 야, 이거 좀 더 촘촘하게 공격하는 걸로 버프해줘야 될 것 같은데? 아, 빈틈이 너무 많아 생각보다. 마법아처? 예측? 마법아처 예측? 어, 이거 아니야? 알았다. 야, 이거, 아, 이거 어떡하냐. 야, 이거 일단 갈라치기 하고 스킬 쓰고 페카 녹인다. 그렇지, 페카 녹았죠? 대포 깔고. 야, 이거 반대 배틀램 또 들어오나? 반대 뛰나? 오케이, 참네. 어, 야, 저렇게 뒤에서. 야, 이거 잠시만. 이거 통나무랑 같이 막아줘야 되거든? 그렇지, 쉽게 쉽게 막았죠. 어, 이머전시. 알았어, 알았어. 야, 잠깐만. 타임. 야, 대포 놓고 스킬 쓰고 빠르게 녹여야 된다. 통나무. 오케이, 감정까지 뺐고. 좋았어. 야, 이 정도면 잘 막았다. 들어간다. 야, 갈라치기. 야, 잠깐만. 통나무 굴리고 천벌 공격. 야, 좋았다. 야, 붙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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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어. 왼쪽 붙었어. 오른쪽 붙었어. 다 붙었어. 다 붙었어. 다 붙었어. 오케이. 아, 좋았어, 좋았어. 야, 이제 스펠로 마무리한다. 어, 대충 막아주고 순환시키고. 절대 못 뚫어. 나가, 이 자식아. 직접 써보면은 이게 그렇게까지 나쁘다는 생각은 안 들거든요? 괜찮은데? 어, 뭐야 이거. 어, 잠시만. 아프세부터 그냥 냅다 박아버리네. 야, 이거 바로 들어간다. 지진 때리고. 와, 발키리 뭔데 저거. 야, 발키리가 나오냐. 잠깐만. 야, 고블린통 조심. 고블린통 삐뽀 삐뽀. 고블린통? 친구야, 고블린통 날리고 싶지 않아? 야, 이걸 참네. 야, 이거 발키리 때문에 이것도 <laughs> 돼지 갈라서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 야, 임마, 던질 거면 아까 던졌어야지. 늦었어. 야, 아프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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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이 자식 보소? 아, 심리전 오져요? 자, 스킬 잘 써야 된다. 자, 스킬 바로 써주고. 와, 야, 이거 단검부인이어가지고 겁나 아프네. 스킬 좀만 늦게 쓰면은 아저킨 녹겠는데. 야, 바로 들어가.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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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아, 발키리 괜찮아. 이거 좀 데미지 넣을 수 있을 것 같... 한 대도 못 치냐 이거? 아, 아, 잠깐 타임. 야, 이거 잘 막아야 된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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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블린통 날라온다. 고블린통? 야, 이걸 또 참아?
야, 일단 잘 막았어. 자, 고블린통 들어오는 거 이제 통나무. 잠깐만, 이거 또 아프세 할 게 뻔하거든, 이 자식? 아프세? 아니야? 아, 아니구나. 자, 그러면은 아프세? 어, 아니구나. 야, 이번에 아프세 안 하네. 일단 이거를 어떻게 뚫어야 될지. 아하. 야, 통나무 마려운데 저거? 일단 스킬 쓰고, 일단 공갱 빠졌고, 대포로 맞고, 이번에 갈라서 들어가. 야, 이, 야, 이거 대포 때문에 이거 갈라지냐 이거? 야, 안 갈라지네. 갈라지는 척만 했네. 아, 데미지 이거는 뭐 거의 안 들어갔던데. 야, 고블린통? 고블린통? 들어와. 어, 얘는 왜 고블린통을 안 던, 어, 던지는구나. 야, 잠깐만. 와, 뭐야, 뭐야, 뭐야. 오른쪽이 진짜였어? 와, 이 자식 던질 줄 아네. 야, 잠깐만. 이거 완전히 낚여버렸다. 어, 이거 조심, 조심. 야, 이 자식 왜 이렇게, 얌마, 너 왜 이렇게 공격적이야, 어? 천천히 하자. 아, 이거 갈라서 들어가자. 갈라서 들어가고 스킬 바로 써주고. 와, 임페도 있어? 야, 뚫는 게 쉽지가 않다. 아, 참자. 야, 대포 한번 쓰자. 이거 평생 못 쓰겠다 이러다가. 굴려주고. 결국 다고 하나 자르는 걸로 마무리. 아, 이래서 안 쓰는 건가? 아, 알았어. 아처킹 꺼내고. 발키리? 임페? 야, 오케이. 지진. 데미지 들어가냐? 야, 한 대를 못 치냐. 이게, 이게 말이 되냐. 맞으면 안 된다. 아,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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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야, 잠깐만. 이거 큰일 났다. 이거 오른쪽 체력 너무 많이 달았는데? 야, 야, 잘 막아야 돼. 아, 잠시만. 아, 아파, 아파, 아파. 야, 이거 발키리 나오나? 그럴 줄 알았다, 이 자식아. 스킬 써주고. 야, 다고까지 자르면은 개이득인데? 아, 그 와중에 한 대 또 긁었어. 갈라치기. 자, 임페? 임페 come on. 지진 때리고. 야, 해골병사 위치 보소? 어, 이 자식 좀 하네. 잠깐만. 어? 야, 조심, 조심. 야, 이거 뭐야, 또 왼쪽이 진짜야. 얘, 얘는 진짜를 반대로 던지네. 야, 어디서 배웠냐?
아, 얘 뭐 데미지를 넣을 수가 없는데? 스킬. 어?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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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붙었어. 오케이. 좋았어. 야, 많이 긁었어. 야, 이거 대포로 보여줘. 푸세 두 마리 잘라버리기. 보여줘. 그렇지. 진화대포. 아, 실수. 아, 지진 위치 실수. 야, 타워 체력 다 따라왔다. 이거 아프세만 조심하면 돼. 아프세? 그럴 줄 알았다, 이 자식아. 야야야야야야, 얘 빅스필 없어. 빅스필 없어. 막으면 이겨. 막으면 이겨. 야야, 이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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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겼다. 아프세 하지 마, 이 자식아. 어? 그렇지. 야, 이거를 진짜 꾸역꾸역 이겼다. 아, 힘들다. 발키리 때문에 뚫을 수가 없네. 그래도 진화대포 정도면은 게임 중에 한 번은 해준다. 어? 두 번까지는 힘들더라도 한 번 정도는 그래도 밥값 해주는 그런 진화카드라고 생각이 되긴 하거든요. 근데 아무도 안 쓴다. 야, 이거 라바냐? 아, 뭐야, 공중 무서워. 야, 나 공중 막을 거 아처퀸밖에 없는데. 스킬 잡아야 된다. 오케이. 야, 이걸 버려? 야, 진화카드 그냥 순환 돌리려고 저걸 생으로 갖다 버리네. 야, 들어가. 엘릭서 이득 봤거든? 지금 웃을 때 아니다, 너. 뭐야, 기사 뭐야 이거. 야, 토네이. 하지만 붙었죠? 두 마리 야무지게 때리고. 야, 이 정도면 많이 때렸어. 킹타 열려도 괜찮아. 야, 순환 어쩔 수 없다. 대포 내기 싫은데 낸다. <laughs> 나도 진화카드 써야지. 이 뭐야? 야, 정제소까지. 너무 고맙지. 앞으로도 계속 정제소 부탁해요. 아, 잠깐만. 야, 이거 순환 시켜가지고 돼지를. 아, 잠깐만. 야, 이거는 아처퀸 놓고 천천히 들어가자. 이거 뭐 하나 들어올 것 같거든, 앞에? 골렘인가 이거? 엘골 아니면 골렘인데. 아, 잠깐만. 야, 이거 스킬 쓰고 택배로. 그렇지. 자, 돼지까지. 아, 자, 야, 일드. 진화 일드다. 진화 일드다. 아, 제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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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야, 스킬, 스킬. 그렇지. 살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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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았어. 야, 됐다. 이걸 해주네. 야, 이거 부쉈어. 잠깐만. 자, 궁수비 모드 들어간다, 이 자식아. 야, 이거 진화대포까지 순환 돌려가지고 들어와, 들어와. 수비 끝판왕 보여줄게. 아, 잠깐만. 엘릭서 넘치는데? 어, 잠깐만. 야, 대포 깔고. 자, 아처퀸 놓고. 자, 순환 이용해서 골렘 들어올 때쯤에 진화대포 한번 보여주자. 큰 거 하나 보여주자. 야, 뭉쳐서 들어와봐. 갈라치기로 들어와도 좋아.
아, 잠깐만. 야, 이거 스킬 쓰고. 자, 보여줄게. 궁극기. 어, 야, 잠 지진 쓰고 택배 놓고. 아, 왜 이렇게 안 죽어 이것들? 어, 잠깐만, 타임. 야야, 막았, 못, 못 막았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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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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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야, 잠깐만. 야, 이게 뚫린다고? 아, 골렘 개사기네. 야, 이거 살려. 와, 야, 이거 공중 막을 게 없어서 뚫렸나? 어, 개오반데 진짜. 야, 스킬 쓰고 일드까지 자르고 순환시키고. 야, 아초킨 살려. 아, 버릴걸. 야, 토네이도 잠깐만. 와, 야, 이게 나는, 야, 작정하고 수비했는데 뚫리네. 이거 지진이라 뚫렸다. 와, 지진 개쓸모없네 진짜. 와, 야, 이거 저 공중이 왜 이렇게 많냐. 아니, 헤드 뭐야 저거. 야, 이거 어떻게 막냐. <laughs> 큰일났다. 이머전시인데? 야, 이거 진화대포로? 야, 저 진화일드 진짜. 야, 일로 와봐. 야, 이거 연쇄되냐? 아니지? 어, 잠깐 잠깐 잠깐. 그렇지, 침착하게. 야, 오히려 좋아. 어, 잠깐. 야야야야야, 왜 안 죽냐 저거. 일드 왜 안 죽어 쟤. 쟤 왜 안 죽어? 어, 어, 막았다. 휴. 어, 계속. 야, 들어가. 오케이, 토네이도 빠졌고. 자, 로얄 택배로 어그로 끌고 통나무까지 굴려주고. 야야, 많이 들어간다. 데미지 많이 들어간다. 야, 다시 다시 수비. 다시 공수비 들어간다. 어, 잠깐. 야, 택배 놓고. 야, 이거 버텨야 돼, 버텨야 돼. 야, 잠깐만. 이십 초? 이십 초만 버틴다. 어, 왜 이렇게 안 죽어? 야야야야야야야, 진화일드, 진화일드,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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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야, 버틴다. 버틴다. 궁수비. 이거거든. 죽어도 안 뚫리지. 위쪽으로 와. 일로 와, 이 자식아. 야, <laughs> 겨우 이겼다. 와, 근데 야, 이게 이게 왜 뚫리냐? 난 이해가 안 되네.